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5, 6번 라인에 김영남.
육안으로 봤을 때는 내 엄지 타이밍 잘 빼네 이런 느낌밖에 안 난단 말이지. 내가 문제점이 있는 게 어쨌든 매번 칠 때마다 엄지가 빠지는 타이밍이 달라.
타이밍이 육안으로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조금 더 길게 딸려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스판의 문제인지 피치의 문제인지 그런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요?
아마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게 던져지는 거야. 이게 엄지가 안 빠진 거야.
네, 아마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게 던져지는 거야. 이게 엄지가 안 빠진 거야.
네.
동작 자세는 또 그렇다 하더라도 스판의 영향도 분명히 있을 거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한번 바꿔봐야 되니까 우리 한번 스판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좀 더 거리를 줄일 수 있으면 줄여보고 피치도 한번 조정을 해서 한번 쳐보게 도와주세요.
저는 한번 스판 한번 쳐볼게요. 손바닥 붙이고, 아니, 손바닥 붙여서 여기서 엄지 그대로 껴봐요. 여기 지금 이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긴 느낌이지.
긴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끼기 위해서, 얘를 다 넣기 위해서 중량지가 이렇게 딸려 나오는 결과가 생기는 거죠. 이러면 그립이 잘 안 되니까 결국에는 안정성을 위해서 그립을 당기게 돼 있어요. 당기면은 얘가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안 빠진다. 그러니까 투구할 때 일관성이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이렇게 사실 처음에 좁게 썼다가 점점 넓혔단 말이에요. 근데 넓혀 쓰면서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라고 어쨌든 이거에 대한 적응을 빨리빨리 하는데 결과가 엄지에 이제 갇히거나 엄지 타이밍이 느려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성이 얘기했던 것처럼 손바닥에 닿았을 때 엄지가 이렇게 넣었을 때 불편하게 들어가는 건 제가 보기에 스판이 좀 길다. 그러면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건 이 꼈다 제대로 꼈을 가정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편한 각도이지 않을, 거리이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과감하게 거리를 한번 줄여서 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은 넓혀서 했었나요?
아까 했던 것처럼 처음에 좁혀치던 게 저한테는 이게 너무 여유가 있었어. 손바닥에 짧다라는 느낌을 가지고서 좀 넓히자 해서 점점 더 늘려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번 대회처럼 10게임씩을 치게 될 경우에는 손의 붓기라던가 컨디션 때문에 습기라던가 이것 때문에 엄지가 빠지는 타이밍이 점점점 달라져요. 차라리 짧으면 짧을수록 더 똑같은 턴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길어서 타이밍이 왔다 갔다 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재조정을 해보려 합니다.
가 16분의 5.
아, 그럼 5칸이네. 아까 8분의 5라고 그랬잖아. 4, 8분의 5.
그렇죠. 네. 엄지는 지금 원래 요 피치였어요. 전에도.
긴 거리에 그 이 피치였는데 피치 거리를 줄이면서 그대로 가는 게 맞다라는 판단이네.
그렇죠, 그렇죠. 제 기준에는 이 스판에는 이 피치가 맞다, 적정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바로 지공.
고고!
오케이.
여기는 저랑 예전부터 같이 일했던, 근무했던 볼링장에서 오래 일했던 축구선수 박지성이 아니고 볼링 선수 박지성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친구가 저의 스판이나 어떤 앞으로 지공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도움을 줄 것 같아요. 제가 마침 또 가까이 있어가지고 사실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레이아웃들도 여러 방면으로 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시도를 해봐서 저한테 맞는 레이아웃을 찾고 다음 대회 때 좀 저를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좋은 성적을 위해서 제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남형이 프로 패턴에 보통 헤비 오일에서 A자리를 많이 치시니까 기존에 있는 공들이 좀 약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조금 반응이 빨리 오는 핀 다운으로 시공을 해볼 생각입니다.
우리 방금 코드 다이나믹이라는 볼을 지공을 했고요. 육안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손바닥 엄지랑 검지 사이를 보면 약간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기존 볼이랑 스판이 아까 5칸 정도 줄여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볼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손에 간격 있는 모습을 한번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생겨서 여유가 생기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 공간이 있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웃긴 게 스판이 이렇게 길게 지공한 거랑 이렇게 줄인 거랑의 차이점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길게 돼 있으면 엄지가 빠지는 타이밍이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엄지가 일관성 있게 빠지지 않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뚫은 것은 각도를 이렇게 스판 자체를 이렇게 줄였어요. 그러면 구조상, 이론상 엄지가 빨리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넣었을 때 엄지와 여기 사이에 여유가 생기는 거죠. 자, 기존 볼을 한번 잡아볼까요? 자, 제가 시합 나갔었던 볼인데 한번 보세요. 아까 거랑 꽉 타이트하게 잡혀있는 거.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타이트하게 제가 좀 스판을 좀 길게 늘린 거긴 한데, 타이트하게 쓰게 되면 엄지가 이렇게 빠질 때 이런 식으로 걸리는 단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엄지가 짧으면 이 상태에서 그냥 쑥 빠져야 되는데, 길면 엄지가 왔다 갔다 타이밍이 느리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원래 예전에 똑같이 스판을 줄였다가 다시 이제 스판을 늘렸었는데, 그랬던 이유가 처음에 스판을 줄이게 되면 손가락 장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일부러 스판을 늘려서 일관성 있게 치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근데 지금에서는 아, 이게 일관성의 단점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조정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에 제가 지금까지 시합 나갔었던 볼이랑 오늘 조정을 해서 뚫은 볼이랑 투구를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볼 먼저, 제가 원래 지금까지 시합 나갔던 볼 먼저 한번 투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S 3호컵 때 나갔던 볼, 이걸로 나름 성적은 조금 냈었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트라이크가 좋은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까 보였던 것처럼 엄지가 투구하는 릴리즈 타임, 엄지가 빠지는 타이밍에 볼이 한번 득 걸려서 던져지는 그런 상황을 보셨을 겁니다. 그게 아무래도 span이 길게 되면 조절은 할 수 있겠지만 컨디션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엄지가 걸릴 수 있다는 부분 염두를 해주시고, 그럼 지금 한번 새로 지금 한 걸로 한번 타이밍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일단 넣을 때부터 일단 뭔가 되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근데 일단 불편하진 않아요. 자, 그리고 이 볼, 이게 코드 다이나믹이란 볼인데 이 볼 또한도 우리 구독자 문재현 씨가 주신 볼입니다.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일단 제 발전을 위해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볼 거라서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요걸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빠지는 타이밍을 잘 보셔야 돼요. 엄지 빠지는 타이밍. 오늘 새로 뚫었던 요 짧게 지공을 했던, 조금 더 짧게 지공해서 제 손이 자유롭게 여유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 span을 줄인 그 지공 방법입니다. 어떻게 차이점을 좀 보셨나요? 그 엄지가 빨리 빠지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일단 손가락 세 번째, 네 번째 중약지에 걸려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우리가 스윙할 때 마지막에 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중약지에 걸릴 수 있는 힘이 더 많이 생겨요. 근데 span을 길게 쓰게 되면 손바닥에서 볼이 갖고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중약지에 걸릴 수 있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롤이 적거나 어떤 스트로크 구질에 아대를 착용한 스트로크 구질로 될 수 있다는 점이 있는 거죠. span을 길었다 높였다에 대한 어떤 정답은 아니지만, 김 부장 같은 경우는 span을 줄여서 엄지가 좀 더 빨리 빠지고 중약지에 힘을 좀 더 많이 실어서 스윙을 했었을 때 롤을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엄지까지 빠지는 타이밍을 일관성 있게 빨리 빼고자 제가 이제 span을 이렇게 줄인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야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요 두 가지 손가락으로 야구공의 실밥을 채는 거 같은 원리로 중약지 볼링 같은 경우도 중약지에 인서트가 엄지가 빨리 빠지고 중약지에 걸리는 느낌을 줘야 롤이 많아지고 일관성 있는 투구를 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혹시 엄지 타이밍이 안 맞거나 엄지가 다쳤거나 내지는 엄지가 던져지거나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엄지 홀 사이즈도 비교를 해 보셔야 되겠지만 스판이 적정하게 맞는지, 너무 짧은 건 아닌지 너무 긴 건 아닌지를 한 번씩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로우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이점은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번에 이제 김프로가 이 지공 방법을 다시 한번 다 재지공을 해서 아무래도 장점이 일관성 있는 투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더 보완을 해서 다음 대회 때 꼭 좋은 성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